자, 학습지 55쪽입니다. 자, 여기 조선의 문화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던 조선의 그 성리학이라든지 실학 등의 어떤 사상과 새로운 사상의 등장 등을 살펴보았는데, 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조선의 기타, 그 외에 기타의 문화들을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의 문화에서 무엇보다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훈민정음 창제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훈민정음의 창제는 세종대왕 때인데, 자, 지금부터 하게 되는 문화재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은데, 어느 왕 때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 놓는 것이 시험 보는데 굉장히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세종대왕 때 우리 모두 이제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만들었다는 건 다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넘어가는데 목적, 그 다음에 활용, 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봅시다. 자, 우리 모두 알다시피 훈민정음을 창제한 목적은 뭐 하기 위해서? 백성의 문자를 쉽게 익혀서, 백성의 문자를 쉽게 익혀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창제했다라고 세종대왕이 창제 목적을 밝혔었고, 그 다음에 이것을 활용하는 것은 자, 유교 윤리를 보급하기 위해서, 성리학 유교 윤리를 이 훈민정음으로 보급하는데 활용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하급 관리들의 행정 실무에 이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였었고요. 자, 고유 문자를 갖게 되어서, 우리의 고유 문자를 갖게 되어서 문화민족으로서의 자긍심을 높였다라고 하는 것. 자, 훈민정음은 그렇게 뭐 복잡한 거 있거나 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그렇게 할 게고요. 자, 이제 학습지 넘겨서 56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학습지 56쪽 편찬 사업을 살펴볼 건데, 자, 여기 보면 지금 여러 가지 파트별로 나누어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역사, 그 다음에 윤리나 의례, 그 다음에 지도나 지리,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책들은 전부 다 조선 전기의 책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조선 전기에, 자, 여기 보면 조선왕조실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조선왕조실록은 물론 조선 전기에만 편찬되진 않겠죠. 왜 그러냐면 한 명의 왕이 사망을 할 때마다 그 왕들에 대한 업적을 실록으로 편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태조 이성계가 사망을 했어요. 그러면 태조실록에 나와야 되고, 세종실록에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선조실록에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이것은 조선 끝까지 쭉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려사인데요. 자, 고려의 역사를 조선시대 때, 고려의 역사를 조선시대 때 편찬하였는데, 자, 이 고려사는 세종이 편찬하기 시작해서 문종 1년에 완성이 되는 고려의 역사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동국통감인데, 동국은 우리나라를 말하죠. 동쪽에 있는 우리나라의 통째로 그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사를 통째로 살펴보았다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맨 처음 역사의 시작인 단군 조선에서부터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성종 때 완성이 되는데, 그래서 이것은 고려까지의 역사를 쭉 정리해 놓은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이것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동국통감은 성종 때 완성이 돼요. 세조 때 만들기 시작해서 성종 때 만들어진다, 완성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윤리나 의례에서의 파트를 보면은 세종대왕이 아까 편찬하였던 훈민정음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윤리 의식을 백성들에게 이제 가르치기 위한 것인데, 삼강오륜에 대한 것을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림으로 표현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어떤 성리학 시스템에서 일반 백성들도 성리학 시스템으로 집어넣고 싶긴 하지만, 그러나 일반 백성들이 그 어려운 한자어를 이용을 해서 한문을 이용해서 어떤 삼강오륜을 이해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것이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보면 꼭 우리의 만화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어떤 부모에게 공경을 해야지 되는 거라든지 임금을 충성해야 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략하게 원문으로 한글로 이렇게 표현을 함으로 해서 일반 백성들도 성리학의 시스템으로 넣고자 라고 하는 어떤 정부의 정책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삼강행실도가 세종대왕 때 만들어졌다라고 하면은 성종 임금님 때는 국조오례의라고 해서 이것은 나라에서의 어떤 중요한 의례 5가지를 할 때, 의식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왕이 사망을 했어요 랄 때는 이런 식의 예법으로 이런 의식을 치른단다. 이렇게. 그래서 삼강행실도는 어떤 개인의 윤리에 대한 거라면 국조오례에는 여기 있는 대로 국가의 의례에 해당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삼강행실도는 세종이고 국조오례에는 성종 때 완성되었네요.
자, 그 다음에 조선시대 전기에는 지도나 지리서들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는데, 자, 첫 번째 여기 혼일강리 역대국도지도, 굉장히 이름도 기네요. 혼일강리 역대국도지도, 동국여지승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혼일강리 역대국도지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책이에요. 지도예요. 자, 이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라는 것은 거기 학습지에 설명글이 있는데 태종 때에 제작된 지도로 현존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자, 여기 이 지도에는 중국과 다음에 우리나라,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아프리카, 이런 식으로 유럽까지 세계를 그려놓은 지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혼일강리 역대국도지도 태종 때 완성되었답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3번 과학기술의 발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여기도 조선 초죠. 자, 조선 초 15세기. 자, 과학기술이 발달한 것은 우리 지난번에 살펴봤는데 15세기 때 조선 초기 때 굉장히 과학기술이 발달하게 되는데, 자, 민생 안정과 그 다음에 부국강병을 위해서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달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성리학 시스템이지만 민생안정과 부국강병을 위해서는 과학기술의 발달도 굉장히 중요시 여겼던 시대다라고 하는 거, 우리 성리학 할 때 15세기 관학파가 통치하던 시기와 16세기 사림파가 통치하던 시기에 과학에 대한 생각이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거 예전에 살펴보면서 이거 나왔었어요. 자, 그래서 이 과학기술의 발달에서 첫 번째 농서의 편찬인데요. 세종 때, 역시 세종이네요. 세종 때 우리 풍토에 맞는 농사법을 정리해서 농사직설을 편찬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고려시대까지는 우리나라에서 편찬한 농서가 없었고, 특히 고려 말에는 원나라에서 서적을 수입해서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 우리 고려시대 때 배웠던 거 기억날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우리 풍토에 맞는 농사법, 전국의 관리들을 다 지방마다 지역마다 파견을 하였었고, 그래서 그 지역마다 농사에 대해서 노하우를 잘 알고 있는 그 노인분들을 직접 만나게 해서 그 지방에, 예를 들어서 김포에 맞는 농사법은, 그 다음에 저기 바닷가에 있는 아니면 산촌에 있는 평야지대에 있는 그런 지역에서 어떤 농사법을 가지고서 농사를 지어야지 되는지라고 하는 것을 직접 듣게 해서 그것을 모아서 지은 책이 농사직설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세종대왕 때 편찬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천문학도 역시 굉장히 조선시대 때 발달했는데, 자, 여기 보면 지금 태조 때 태조 때 제작된 천문도, 하늘에 어떤 별자를 그려놓은 건데, 자, 이 제목이 천상열차 분야지도라고 되어 있네요. 천상열차 분야지도. 이건 좀 이따가 뒤에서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칠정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무슨 뭐 그냥 장릉산 하는 것처럼 산 이름이 아니라 이건 계산했다라고 하는 그 산자인데, 자, 여기 보면 지금 역시 세종 때 한성을 기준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서울 한성을 기준으로 천체 운동을 계산을 해서 편찬한 역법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나라의 역법서는 지금까지 편찬된 적이 없고요. 지금까지 항상 원나라에서 수입해서 중국에서 수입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역법을 사용했었는데, 세종대왕 때에는 우리나라의 그 하늘을 기준으로 해서 편찬한 역법서, 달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게 바로 칠정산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게 바로 천상열차 분야지도라고 하는 건데, 하늘의 별자리를 이렇게 돌에다가 새겨놓은 거다라고 보면 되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태조 때고요. 자, 칠정산에 대한 거 잠깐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칠정산. 자, 조선은 새 왕조의 권위를 확립하기 위해서 새로운 역법의 정립이 절실하게 필요하였다. 역이랑 달력 할 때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바로 계산하는 뭐 이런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세종은 이전의 역법이 모두 중국의 것이었기 때문에 조선은 실정과 맞지 않음을 안타깝게 여기고 이수지 김담에게 명하여서 조선에 알맞은 역법을 만들게 하였다. 이에 원의 수시력과 우리나라의 고려 때에 우리나라에서 수입해서 사용하였던 수시력, 그 다음에 아라비아의 회회력, 이런 것들을 참고로 해서 한성을 기준으로, 우리의 하늘을 기준으로 해서 천체 위치를 계산하는 방법을 서술해서, 그래서 저 별자리가 여기에 있으니 지금은 몇 월이야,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몇 월이니 여러분들 지금은 씨앗을 뿌릴 때예요. 지금은 추수를 거둘 때예요. 이런 식으로 바로 국가 통치에 이용하도록 했던 것이 바로 이 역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종 측정기구를 봅시다. 자, 천체 관측기구로 혼이나 간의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해시계의 앙부일구, 그 다음에 물시계의 자격루, 그 다음에 강우량을 측정하는 것으로 측우기, 이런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언제다? 조선 초기 15세기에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전했던 모습들이고요.
자, 드디어 16세기가 되었습니다. 자, 15세기는 바로 관학파, 훈구파, 나중에 훈구파로 바뀌죠. 훈구파들이 통치했던 시기이고 16세기 이후는 사림이 통치하던 시기죠. 그러다 보니까 훈구하고 사림들의 생각이 굉장히 많이 달라서 훈구가 통치하던 시기에는 어땠다고요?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달했다고요. 과학기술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그러나 사림파가 권력을 장악하게 되면서 오로지 성리학만이 절대적인 고상한 학문이고요. 그 다음에 과학기술은 굉장히 몸을 놀리는 것은 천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야. 이렇게 해서 기술학을 천시하는 경향이 되면서 16세기 이후로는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이 침체되었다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앙부일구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봤죠? 해시계. 그 다음에 물시계인 자격루. 자, 양반 문화의 발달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조선 초기네요. 자, 조선 초기에 문학을 살펴볼 터인데 동문선, 바로 동은 항상 우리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사람이 지었던 글 중에 뽑아놓은 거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역대의 글들을 모아서 편찬한 책이 바로 동문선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예술로 넘어가는데, 자, 여기 조선 초기에는 분청사기가 굉장히 유행하였답니다. 분청사기. 고려시대에는 뭐였어요? 고려시대에는 청자였다가 청자. 고려시대 고려청자 기억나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상감청자. 이렇게 발달되었던 것이 이제 조선으로 넘어오면 조선 초기에 분청사기라고 하는 그 청자에다가 분칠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안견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려놓은 몽유도원도, 꿈속에서 내가 도원에서 놀았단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세종의 아들이었던 안평대군이 꿈꾸었던 것을 안견에게 얘기했더니 바로 그 꿈에 대해서 꿈에 나타난 것들을 그대로 그려놨다라고 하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요. 자, 그 다음에 강희안이가 고사관수도라고 하는 그림을 그렸는데, 고사, 굉장히 그 학식이 탁월한 선비를 말하는 건데, 이 학자가, 이 선비가 물을 바라보는 것을 그려놓았다라고 해서 고사관수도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분청사기 이런 유의 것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봤죠? 자, 여기 지금 이 굉장히 학식이 탁월한 높은 선비께서 여기 밑에 흐르는 물을 바라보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고사관수도예요. 자, 이런 것들이 15세기 조선 초의 분위기였다라고 하면, 자, 이제 16세기가 되었어요. 16세기는 아까 했던 것처럼 사림들의 시대이면서 시대적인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네요. 그래서 16세기는 사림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명분을 강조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되면서 문학의 세계도 조금 달라졌는데 시조문학, 그 다음에 가사문학, 여러분들이 국어 시간에 많이 배웠음직한 관동별곡, 사미인곡, 별미인곡 뭐 이런 것들, 가사문학이 굉장히 발달했던 것이 16세기 이후이고요. 그 다음에 예술도 바뀌었는데, 자, 아까 조선 초에는 분청사기였었지요. 그런데 16세기가 되면서 순수 백자, 지금은 사림의 시대죠. 그래서 사림은 아주 깔끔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래서 백자와 같이 전혀 꾸밈이 없는 것들이 16세기 이후에 굉장히 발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군자, 사군자가 뭔지 알죠? 매화와 난초와 그 다음에 대나무와 국화와 대나무와 이런 것들을 즐겨 그리는 것이 바로 16세기 사림의 시대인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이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려놓은 묵죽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학습지에 보면 오타가 있네요. 목죽도가 아니라 묵으로 그렸다. 묵. 그래서 묵죽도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16세기 이후의 예술의 성향이라고 보면 돼요. 자, 여기까지 살펴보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게 굉장히 깔끔하죠. 이게 바로 언제다? 16세기 사림들의 시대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붓으로 이렇게 해서 대나무를 그려놓은 것이 바로 묵죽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학습지 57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지 57쪽에 보면 서민문화의 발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서민문화는 조선 후기예요. 지금까지는 조선 초와 조선 16세기 조선 전기를 살펴봤다면 이제 조선 후기인데, 조선 후기는 여기 있는 것처럼 서민 문화예요. 조선 전기가 양반 중심의 문화라고 하면 조선 후기는 서민 문화인데, 자, 어떻게 해서 서민 문화가 발달하게 되었느냐? 상공업이 발달하고 그 다음에 문액이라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서민들의 경제력이 향상이 되면서 교육도 받게 되고 의식도 향상이 되면서 바로 이 서민 중심의 문화가 조선 후기에 발달하게 되는데, 첫 번째 문학부터 살펴봅시다. 자, 이 문학은 보면은 한글 소설이 나오네요. 조선 전기에는 소설이 있어도 한문 소설, 뭐 영웅 소설 뭐 이런 식이었는데 조선 후기에는 한글 소설이 나오네요. 그래서 주인공도 바로 서민 중심이에요. 어떤 영웅들이 아니라 홍길동과 같은 서얼이 주인공인, 춘향이와 같은 가장 하층민, 기생에 해당이 되는 심청전, 장애인 아빠의 그 평범한 딸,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일반 어떤 그 서민들을 중심으로 하는, 주인공으로 하는 이런 소설들이 한글로 구성된 소설들이 조선 후기에 발달했어요. 그 다음에 조선 전기에는 그 시조였죠. 한시조였는 조선 후기에는 사설시조여서 쉽게 얘기하면 이것은 무슨 뭐 운을 따진다든지 뭐 이런 거를 전혀 무시한 상태에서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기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요즘으로 얘기하면 무슨 자유시 같은 어떤 이런 분위기의 것이 조선 후기에 굉장히 발달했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문학으로 넘어갈 터인데, 자, 조선 후기에 는 아까 주로 이제 한글 소설이라 그랬는데 한문학이 전혀 없어진 건 아니에요. 남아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 있는 것처럼 양반 사회를 비판하는 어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했는데 박지원의 양반전이나 허생전 같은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조선 후기의 한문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선 후기에는 각종 공연, 여기 보면 지금 판소리라고 되어 있는데 한글 소설들을 판소리로 해서 유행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춘향가나 심청가나 흥부와 같은 것들, 그 다음에 탈놀이도 굉장히 성행하게 되면서 양반 사회를 풍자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조선 후기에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건축으로 넘어가는데, 자, 조선 후기 17세기와 18세기의 것인데, 자, 17세기의 화엄사, 각황전, 그 다음에 법주사의 팔상전 등. 자, 특징 여기 있네요. 다층 건물이에요. 단층 건물이 아니라 다층 건물인 것이 17세기의 특징이고, 자, 그 다음에 18세기 가장 대표적인 건축으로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는 수원 화성이 되겠네요. 자, 지금 한번 살펴봅시다. 자, 화엄사 각황전. 자, 다층이라 그랬는데 한 층이에요, 두 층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화엄사 각황전이 바로 17세기 때 유명한 건축으로 들어가고요. 자, 또 다른 게 있네요. 와우. 법주사 팔상전. 그래서 이게 지금 여러 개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거대한 건축. 바로 법주사 팔상전도 17세기에 건축된 것이네요. 자, 그 다음에 조선 후기에 공예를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분명히 아까 앞에서 16세기 이후에는 아주 깔끔한 백자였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임진왜란이 지나고 나서 조선 후기가 되면서 청화백자, 백자는 백자인데 이게 지금 백자는 백자죠. 그런데 푸른 그림이 그려져 있다. 그래서 청화백자라고 얘기하고요. 이건 조선 후기예요.
자, 조선 후기의 그림에서 유명한 것은 여기에 보면은 진경산수화, 진경산수화인데, 자, 진경산수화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인왕제색도 인왕산을 그려놓은 거고요. 금강산을 그려놓은 거고요. 이렇답니다. 어우, 죄송해요. 이것은 잘못 들어갔네요. 자, 이런 것들이 조선 후기에 진경산수, 진짜로 풍경을 보고 그렸어 라고 하는 거야. 그 전까지 조선 전기에 그 양반들이 그렸던 그 뭐 매난 국죽 이런 거라든지 또는 양반들이 그렸던 산수화는 중국의 화가들의 것을 옆에다 놓고서 모방하는 어떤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안방에서 그리는 건데 조선 후기에는 화가들이 직접 인왕산에 가서 금강산에 가서 직접 보고 그렸어 라고 하는 것이 진경산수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조선 후기이고요. 정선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선이라는 사람이 이 진경산수화를 처음 그렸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인왕제색도 있네요. 이게 인왕산 그려놓은 거예요. 정선이고, 자, 이것은 금강산을 그려놓은 거예요. 금강산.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두 번째 풍속화를 살펴볼 건데, 풍속화 하면은 김홍도와 신윤복이 유명하죠. 그래서 김홍도와 신윤복은 두 분 다 일상적인 생활 모습들을 그려놓았는데, 이렇게 씨름하는 그림, 뭐, 그 광경을 또는 서당에서 공부하는 광경을 이렇게 사실적으로 표현을 했답니다. 자, 이게 김홍도의 그림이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신윤복은 주로 이렇게 여인네들을 많이 그려놓은 것이 신윤복의 특징이죠. 그래서 단오날에 어떤 그런 머리 감고 이런 모습들을 그네 타고 하는 모습들을 그려놓은 것이 신윤복의 단오풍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조선 후기 가장 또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민화라고 하는 건데, 전문 화가가 아닌 김홍도나 신윤복은 다 전문 화가거든요. 그런데 전문 화가가 아닌 민중들이 그려놓은 건데, 자, 여기 보면 지금 민중의 소박한 소망과 기원을 표현하였던 거다 라고 하면서 생활 공간의 장식에 활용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까치는 굉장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온다라고 뭐 이렇게 뭐 얘기하는 그 옛날 사람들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져 오기를. 그 다음에 여기 호랑이는 겁나 무섭게 생긴 게 아니라 굉장히 친근감 있게 지금 표현을 해놨는데, 자, 호랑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을 좀 지켜줄게요. 그러면서 생활 공간의 장식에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다락문에 조금 보기 싫으니까 이것을 갖다가 그림을 그려서 좀 예쁘게 좀 포장을 하겠다든지 뭐 이런 거였다라고 보면 돼. 이것이 민화인데 조선 후기에 민화가 굉장히 발달했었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까치나 아니면 호랑이나 그 다음에 뭐 잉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그려놨다라고 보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해서 문화 파트, 조선의 문화 파트 마쳤고요. 자, 다음 시간에 대단원, 이제 2단원으로 바뀌어서 근대, 국민국가 수립운동, 그래서 근대 사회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할게요.